네, 안녕하세요. NewVilla 최영현 부장입니다. 네, 지난 편에 이어서 어, 여기는 파주시 월롱면 위전, 위전리에 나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백 세대가 넘, 넘는 어, 아주 대단지의 전원 마을이죠. 전원주택입니다. 아예 그냥. 네. 뭐 전원주택이냐 단독주택이냐 뭐 타운하우스냐의 차이는 뭐, 뭐 항상 제가 안내를 해드리잖아요. 같이 수직형 구조로 붙어 있는 게 거의 대부분 이제 타운하우스고, 단독주택은 택지 내에 인프라가 좋은 택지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마당이 이렇게 넓게 나오지는 않죠. 단독주택은. 전원주택은 기본적으로 어, 인프라가 없습니다. 아주 산골 안쪽으로 들어와서 여기 전체가 이제 마, 마을이 형성됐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그런 인프라는 차를 타고 나가야 된다는 점이 있는 거죠. 자, 저희 구독자 뭐 안내를 해, 뭐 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와서 이렇게 아예 전원 마을을 두 편에 걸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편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클릭하시면 전편 보시고 이 편 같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서론이 길었죠? 자세한 내용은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주차장부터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주차 공간은 지금 여기 앞쪽 우리 입구에 있는 여기에다가 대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두 대 대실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어, 이렇게 두 대 정도 나오고, 딱 문을 열면은 아, 우리 저 집이 딱 보이죠? 여기는 현관입니다. 현관 입구는 잠시 후에 보시고, 제가 일단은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제가 이 여기 거실 앞 그리고 주방 앞 요쪽이 데크로 마감이 돼 있으면 조금 많이 아쉬웠을 거예요. 여기는 딱 이렇게 다 대리석 화감으로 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군데군데 돌로. 아, 이런 느낌이 좋아요. 왜냐하면 관리도 편하고 뭐 여름 때나 우리 뭐 이렇게 그늘막 좀 쳐갖고 여기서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공간 충분하죠. 여기는 전부 다 마당, 잔디 마당으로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수전도 되어 있고 여기 배수로도 딱 이렇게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일단은 굉장히 커요. 여기 옆쪽부터 뒤에 쪽, 옆쪽, 그리고 이 앞마당까지 해서 마당은 정말 넓은 것 같아요. 음. 우리 건물도 일단 이쁘장하니까 내부 구조 보러 들어가 보실게요. 현관으로 이동해요.
자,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이 지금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일괄소등과 신발 수납장 한 네 칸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공간은 넓어요. 괜찮아요. 네. 요 안쪽으로 딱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서 벌써 보여진 게 여기는 포인트가 뭐다? wainscoting이다. 느껴지죠? 자, 여기 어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공간이 사실 죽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딱 나가시기 전에 이렇게 한번 만져주고 나가는 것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밑에 수납장 있고, 자, 여기는 거실 주방이 딱 있는데 어, 여기 일 층에 있는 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어, 방 보시면 여기는 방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 딱 크기는 뭐 침대랑 책상 정도 넣을 수 있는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음, 조망은 뭐 조망 얘기는 안 할게요. 여기 전원주택 그 월롱면까지 하는데 조망 안 주면 안 되잖아요. 네. 자, 인터폰이 있고 여기 뭐 욕실이 보입니다. 우선 거실 한번 살펴볼게요. 거실이 어, 어떻게 보면 주방하고 거실하고 딱 분리형 구조로 딱 느껴지는데요. 이 바닥은 전부 다 어, 대리석 타일로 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포인트가 어, wainscoting이죠. 음, 약간 모던한 느낌도 나요. 우선 어, 우리 창으로 보면 마당이 또 한눈에 들어오는 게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어, 타일로 마감된 이 아트 월 같은 경우도 여기가 딱 느낌이 어, 모던합니다. 어, 전편에 안내해드렸던 그 타입하고는 정말 완전히 그냥 틀린 것 같아요. 같은 듯 아닌 듯 아닌 듯 같은. 자, 여기 천장에는 이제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아주 큼지막하게 매립이 되어 있네요. 음. 자, 여기 욕실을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보고, 자, 욕실도 지금 보면은 이 타일 톤이 좀 다 다운되어 있어요. 그래서 파티션 되어 있고, 뭐 샤워기 헤드랑 창문, 변기, 세면대, 뭐 전체적으로 노멀한 듯 하지만 넉넉하게 아주 넓다는 거죠. 제가 봐도. 자, 여기는 이 층 계단으로 보이고, 계단 밑은 항상 뭐다? 창고인데 창고면서 그 안에 보일러 배관 넣어놨어요. 아, 저거는 좋다. 저기다 넣어놓으면 사실 열 일이 없거든요. 막지도 않고. 예, 아, 이건 좋다. 음. 자, 저는 반해버린 주방. 아, 주방이, 아, 진짜 <laughs> 디귿자 주방이, 이야, 크다. 진짜 커요. 여기는 따로 식탁 놓을 게 아니라 이 상판이 아주 원판으로 크잖아요. 어, 일반 의자보다는 약간 바 의자 정도, 여기에 콘센트 나 있죠? 예, 바 의자 정도 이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수납 공간은 밑으로 상부장하고 하부장까지 아예 전부 다. 음.
한 가지 조금 아쉬웠던 거, 양문형 냉장고 놓고 김치 냉장고 자리가 조금 애매했어요. 그래서 여기 군대 다른 부분에 좀 김치 냉장고는 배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따 다용도실 그 세탁실이죠. 들어가면서 일단 안쪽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앞에 이 타입의 마당이 저는 음, 마당 보면서도 데, 그 데크였으면 실망했다고 했겠지만 여기 앞에가 되게 넓어요. 여름에는 진짜 뭐 이게 뭐 가드 뭐라고 하죠? 예, 이렇게 트레이더스나 이런 데 가면은 이게 천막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치고 뭐 어닝이라도 치고 딱 이 앞에서 정말 파티할 수 있는 마당 한눈에. 여기 또 문 열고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렇게 음. 이런 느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자, 이번에 보실 공간은 어, 여기가 저는 세탁실로 볼게요. 네. 딱 느낌이 세탁기 건조기만 놓을 수 있습니다. 느낌 딱 스탠드로. 음. 그리고 여기 문은 뭐냐면 뒷마당이에요. 뒷마당인데 아까 마당 보면서 뒤로 나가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문 열면은 그냥 여기 뒤에 마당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도 앞마당도 있고 뒷마당도 있고 그러니까 전원주택이죠. 네. 아, 좋아요. 괜찮습니다. 자, 이번에는 생활 공간이 이렇게 물, 밀집돼 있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 어, 계단폭, 어, 저는 오히려 낫어요. 그리고 이 타입이 뭐 여기 노멀하지 않게 이렇게 장식할 수 있는 포인트 포인트, 그리고 계단에 액자형, 액자창 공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집이 비슷한 듯 다른 것 같아요. 전편하고 보면은. 자, 이번에 이 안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층에 욕실이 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일, 이 층 이게 욕실이 총 두 개인데 여기가 이제 뭐 생활 공간이 있으니까 메인 욕실 같아요. 욕조, 변기, 세면대. 음, 큼직큼직해요. 저는 보면 자, 또 작으면 안 되잖아요. 네. 자, 방들 살펴보면은 딱 wainscoting, 예, 포인트입니다. 자, 이 안쪽 방 보시게 되면 어, 이 방은 느낌 비슷하다. 네, 벽면에 붙박이장, 그리고 조망, 침실등, <laughs> 아, 좀 그래 봤습니다. 네. <laughs> 일단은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아주 편리한 것처럼 보이고요. 여기 뒤에는 지어질 필지가 아니라 그냥 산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뭐 아침에 뭐 새소리와 함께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네. 자, 이번에 보시는 방은 여기 중간에 있는 방을 들어가 볼 겁니다.
여기가 어, 구조 타입이 참 저는 독, 독특했어요. 여기 느낌은 저는 안방으로 써도 될 공간입니다. 여기가 침실 공간이죠. 창호 시원하죠. 여기가 안방으로 쓰면 뭐가 좋냐고요? 우리 자제분들 늦게 들어오나 일찍 들어오나 <laughs> 이 층에서 내려다 봅니다. 음. 조심해야 돼요. 네. 걸립니다. 홍구령 납니다. 네. 자, 보시면은 여기 침실 등이라든가 에어컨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화장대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화장대 옆에는 이렇게 수납장으로 되어 있죠. 뭐 가, 간편하게 사용하시는 물건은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 문이 딱 열리게 되면은 이 안쪽이 그냥 드레스룸 공간이 나옵니다. 시스템장으로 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납장과 함께 공간은 뭐 아주 우람우람하지는 않는데 어, 딱 필요한 요소에 적재적소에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층의 마지막 방 보러 가셔야 되겠죠? 이, 여기가 저는 오늘의 집에서 제일 커요. 방이 제일 큰 방입니다. 네. 침실 공간도 아주 넉넉할 뿐더러 뭐 바닥 그리고 이 공간, 에어컨 아주 크죠. 네, 자꾸 제가 우리 감독님 귀찮게 하는데 안방은 어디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어요. 공간이. 그래서 이 층에 있는 방은 어, 일 층에 있는 방 빼놓고는 다 붙박이장과 수납장, 드레스룸으로 배치가 돼 있어서 사실 어, 안방이 크기 때문에 안방에다가 뭐 열두 자 농을 놓고 막 우리 그렇게 했잖아요. 여기는 뭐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이 층 공간도 방 세 개 욕실 하나 구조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오늘의 집 어, 이 층까지 다 보셨고 어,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저는 이 마당을 보면서 사는 게 또 전원주택의 묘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 마당을 보면서 제 마지막 인사를 듣는 것도 전원주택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어, 확실히 진짜 뭐 위치, 가격 뭐 이런 거, 지금 요 집이 뭐 인프라가 좋은 위치에 있으면 아무래도 가격이 엄청 비싸겠죠. 땅값도 그러고. 어, 여기는 그래서 파주시 월롱면입니다. 자, 그래도 이 마을 단지 자체가 어, 백 세대나 가까이 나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그 많은 분들이 입주해서 지금 그 거주하고 계시고 있다는 거죠. 네. 자, 오늘의 집 같은 경우도 언제든지 방문이나 어, 상담 전화 주시면은 조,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상세 페이지에 제가 좀 안내를 해 두었으니 그거 참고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